2022년 6월 20일 이런저런 일로 미국에 가게 됐다. 가는 과정을 궁금해하는 분들이 당연히 없겠지만 사람은 얼마나 있고 기내식은 뭐가 나오는지 공항은 어떻게 생겼는지 아무튼 하나도 궁금하지 않을 법한 영상이다. 들어와서 어리버리 좀 타다 보니 배가 고팠고 약 3시간 정도 전에 온 거라 시간이 많았다. 촌놈 특징 한 5시간 전에 와 있는다. 오늘은 좀 늦게 도착한 것이다. 어쨌거나 세상 들뜬 마음으로 돈가스도 먹고 맨날 집에 처박혀서 한동안 보지 못했던 세상 재밌는 사람 구경도 하고 그런 거 있지 않은가. 괜히 이런 곳에서는 다 친해지고 싶은가. 그만큼 신이 나신 거지. 그렇게 시간이 흘러 통과했다. 사실 비행기 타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 한국인데도 괜히 긴장된다. 이때가 제일 설렜던 것 같다. 이번이 두 번째 미국 방문인데 약 16년 전엔가 갔었다. 그때 당시 비행기도 처음 외국도 처음이었다. 얼마나 좋았겠는가 아직도 생각이 난다. 영화랑 이것저것 보다 보니 기내식이 나왔다. 나는 그냥 아무거나 달라고 한다. 어차피 뭔지도 모르고 그냥 다 맛있다. 한참 자고 배가 또 고파질 무렵 또 준다. 이거 굉장히 맛있었다. 그나저나 비행시간 14시간 20분. 허리가 벌써 아파오지만 아직까지는 괜찮다. 현재 약 9시간 정도가 흘렀다. 허리 아프고 골반 아프고 어깨 아프고 화장실 옆에 가서 스트레칭하고 진짜 자고 또 자고 영화 보고 먹고 싸고 했는데도 6시간이 남은 것이다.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힘들었다. 그냥 막 공황이 올 것 같은 느낌. 내가 느낀 게 있다면 진짜 돈 많이 벌었어. 비즈니스석 타고 싶은 거. 5살도 안 된 애기들 색칠 공부하고 만화 보면서 웃고 울지도 않는다. 그리고 패키지로 여행 가시는 것 같은 어르신들. 내색은 안 하시겠지만 존경스럽다. 이건 뭐 다리를 펼 수도 없고 옆에 계신 분 불편할까봐 몸도 차렷자세고 그래도 볼거는 생각보다 많아서 좋았다. 는 개뿔 처음 한 5시간만 좋다. 또 준다. 심적으로 많이 지쳐있는데도 배는 또 오지게 고프다. 많이 쌌기 때문일까. 음식 나왔는데 응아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싸고 있으면 누가 기다리고 있을까봐 신경 쓰여서 편하게 볼 수도 없다. 인내의 한계점에 도달했고 도착 한 2시간 전부터 이것만 보고 있다. 지구는 동그랗구나. 네모였다면 어땠을까. 별이 많구나. 바깥 온도는 마이너스 54도구나. 별은 파카를 입고 있을까. 아무튼 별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하다 보니 약 40분이 남았다. 드디어 도착 1분 전 바리바리 짐을 정리하고 떡진 머리카락 냄새 한번 맡고 이거 국룰 아닌가? 걷는 게 이렇게 행복할 줄이야. 그냥 미국 공기 냄새도 좋은 것 같다. 도시락통이 있었다면 싸가고 싶을 정도다. 누구나 아는 팁을 주자면 도착해서 짐을 어디서 찾아야 할지 모르겠다. 그냥 무조건 앞사람 따라가면 된다. 그래도 모르겠다면 추리닝에 슬리퍼 신고 있는 사람을 찾아야 한다. 이런 분들은 모든 걸 알고 있다. 나의 사부님이 기다리고 있으니 서둘러 간다.
격한 포옹과 함께 인사를 나누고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다. 그냥 차만 탔는데도 벌써 재밌다. 뉴욕에서 new jersey로 가는 길.
여기 이제 베로자노 브리지라고 적혀 있는데 이제
네.
나에겐 조금 낯선 다리가 있었다. 우리나라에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도착 지점은 똑같은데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갈 수도 있다.
자기가 그냥 선택해서 가는 거야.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아, 저 화살표가 둘 다 초록색이니까 지금은 둘 다 열어져 있나 보구나.
그렇지. 한쪽이 이제 빨간색이면은 아, 통행량이 많으면 두 개 다 열려 있고 안 많으면 이제 밤에 늦게는 닫혀 있을 때도 있지.
막혀져 있으니까 이제 그쪽으로. 어.
이제 밑으로 가고 위로 가고 이렇게 찢어지는 거야.
어, 도착지는 똑같아요?
그럼 다리를 넘는데 1, 2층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여기 밑으로 갈래?
아, 아, 기분 따라 오늘은 아래, 오늘은 위 이렇게 되겠네.
자기가 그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저 오른쪽에 봐봐. Manhattan 저기 나오잖아. 보여 저쪽에? 저쪽 저쪽 저쪽
아니 저기
아, 저기.
고층 있는데,
어, 아.
거기가 Manhattan이야.
아,
어, 저 자유의 여신상 보인다.
음.
저기 그 건물들 영화 시작하면 저기서부터 시작하잖아.
뭐 사실 다리나 Manhattan이나 별것도 아닌 건데 촌놈이 미국에 왔다는 것 자체부터가 그냥 모든 게 다 신기하고 흥미진진해진다.
자유에서 저렇게 가까이 있나?
보시는 분들은 뭐 저런 걸 가지고 호들갑이냐 하실 수도 있지만 이때 당시에는 별것 아닌 내용도 하나라도 더 듣기 위해서 엄청 질문했었다. 아무튼 그렇게 1시간여를 달린 후 도착했고 나의 두 달간의 미국 여정이 시작되었다.
토끼인가? 여기서 키우는 건가?
어.
키우는 거?
야생 야생 야생
야생 진짜? 우와,
야생. 여기는 그런 거 많아.
우와.